흔히 너 그러다 골병 든다 하는 말 다 아시죠? 여기서 골병이란 뼛속까지 병이 든다는 말인데, 뼈의 강도가 약해져 쉽게 골절이 되는 골격계 질환인 골다공증을 일컫는 말입니다. 뼈는 일 년마다 십 퍼센트의 뼈가 교체되고 십 년이 지나면 우리 몸의 뼈는 모두 새로운 뼈로 교체되는데요. 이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 골밀도가 가장 높고 그 이후로는 조금씩 감소한다는데, 그래서 요즘 같은 백 세 시대에는 뼈 건강이 중요합니다. 골다공증은 아무런 증상 없이 뼈가 약해지고 그로 인해 쉽게 골절에 이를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데요. 오래된 뼈 조직을 새로운 뼈 조직으로 교체하는 과정이 이루어지는데, 파괴되는 양보다 새롭게 보충되는 뼈 조직이 적으면 뼈의 양이 줄어들게 되면서 골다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. 밀도가 낮아진 뼈는 그 자체만으로 거의 증상이 없지만 골절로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. 마치 겉은 멀쩡하지만 뼈대를 덜 세워 부실공사를 한 건물처럼 작은 충격에도 쉽게 부러질 수 있습니다. 골다공증으로 인해 뼈가 부러지기 쉬운 부위는 손목, 척추, 대퇴골입니다. 특히 척추 골절이 발견되는 환자는 검사 중 우연히 질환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. 관련 통계에 따르면 여성 오십구 점 오 퍼센트, 남성 이십삼 점 팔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매우 흔한 질병입니다. 오십 대 이상 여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해 중년 여성의 대표 질환이라고 불리는데요. 중년 여성에게 골다공증이 많은 이유는 폐경기를 거치면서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기 때문인데요. 이때 골밀도가 줄어들게 되며 실제로 폐경 이후 첫 오 년에서 십 년 동안 골밀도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처럼 발병 확률이 높은 폐경 이후의 여성과 오십 세 이상의 남성이라면 이, 삼 년에 한 번씩 골밀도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필수인데요. 골다공증은 흡연과 과도한 음주를 삼가하는 것이 좋고, 운동과 칼슘, 비타민D의 충분한 섭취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젊을 때부터 관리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단백질, 채소류, 과일류, 우유 및 유제품은 매일 섭취하고 식사를 통해 보충하기 어려운 경우 보충제를 과하지 않게 섭취하는 방법도 좋습니다. 몰라서 골골대다가 골병 들어 골로 가지 말고 골다공증 젊을 때 신경 쓰고 예방하자고요.